여러분들 약 열흘 동안의 대회 예선 기간이 끝났습니다. 상위 티어 랭킹 삼십이 위까지만 개인전 본선에 진출할 수 있고, 대장전 같은 경우에는 세 명의 티어를 합산해가지고 상위 티어 여덟 팀만 본선에 진출할 수 있는데, 저는 최종 결과가 이게 사실 다이아이에 지금 영 퍼인데 대회 기간 동안은 다이아이 십 퍼에서 여러분들 저는 끝났어요. 다이아이 십 퍼에서 저는 최종 마무리를 했고, 개인전 같은 경우 제가 참가 신청한 사람들 중 기준으로 한 삼십삼 등? 뭐 그쯤 될 거라는 뇌피셜들이 있는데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상위권 티어에 저보다 높은 등수의 뭐 렉건, abusing, 그리고 중복 계정 분들이 좀 많아서 제가 뭐 진출할 수 있을지 없을지 저는 모르겠지만, 사실 진출 못한다고 해도 이번 일주일 동안 거의 열흘이었죠. 여러분들 좀 즐겁게 게임했습니다. 아쉬움은 여러분들 진짜 없고, 제가 다이아이 칠십 퍼까지 찍은 적도 있었고 사오십 퍼에서 박제할까 말까 고민도 했었는데 뭐 더 돌려서 점수가 떨어졌지만 후회는 여러분들 저, 절대 없고, 만약에 뭐 제가 이 점수로 아슬아슬하게 대회 본선에 진출하게 되면은 좋은 거고, 본선에 진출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후회나 아쉬움은 없습니다. 여러분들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 조금 아쉬운 부분들도 있지만 저는 진짜 괜찮아요. 시청자분들한테 좀 죄송한 게 다이아 삼까지 딱 찍어가지고 좀 간지나게 대회 본선 가고 싶었는데 조금 부족했나 보네요. 그래도 좀 대회 기간 동안 같이 또 게임하느라 너무 재밌었고, 그리고 같이 엄청 많은 유저분들이 진짜 밤잠 설쳐가면서 매칭 돌렸단 말이야. 상위권에서 이 대회 본선 나가려고 어 진짜 다른 분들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. 즐거웠습니다. 만약에 대회 공지가 떠서 제가 뭐 대회 커트라인이 된다거나 뭐 참가가 확실히 되면은 추후에 커뮤니티나 유튜브에 또 영상으로 공지하도록 할게요. 그동안 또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